안녕하세요. 게임실험연구소입니다. 저번 영상에서는 최종 전체 데미지에서 일정 비율의 추가 데미지를 주는 상태변화 추가 데미지, 상변 추뎀에 대해 자세하게 알아보고 데미지 값을 계산해냈었는데요. 이 계산식이 상변뎀 캐릭에 한정하여 조금 이상한 부분이 있다 라는 제보로 인해 추가적인 실험이 이루어졌습니다. 어떤 부분을 어떻게 계산해야 하는지 추가 실험 결과를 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앞서 말씀드렸듯 일반 캐릭터는 계산식에 변동이 없습니다. 리벨리온 벨트, 낭인벨트 등의 상변 벨트를 착용하였을 때 최종 전체 데미지에 상변 데미지가 추가로 들어가는 방식이며, 최종 데미지에는 백 어택 데미지가 적용되지만 상변 데미지에는 백 어택 데미지가 적용되지 않는 계산식입니다. 이전 영상에서의 계산값들은 일반 캐릭은 물론 상변뎀 캐릭까지 모두 이러한 계산 방식을 통해 계산된 값이었는데요. 직접 스핏파이어로 실험을 해보았습니다. 사용한 스핏파이어의 스펙은 중독 추뎀을 가지고 있는 레드맨티스 벨트를 착용하였습니다. 또한 룬각인은 상변뎀 30%를 맞춘 캐릭입니다. 이 캐릭으로 수련장에서 파이어모어를 9번 사용하면 어떤 데미지가 뜨게 될까요? 먼저 보시는 것처럼 화상 데미지는 파이어모어 스킬 데미지보다 정확히 30.5%가 늘어난 모습으로 룬각인 옵션으로 인한 데미지 증가임을 알 수 있겠습니다. 아래는 레드맨티스 벨트의 중독 추뎀이 나오게 될 텐데요. 중독 추뎀은 원래 장비에 붙어있는 5%에 룬각인 옵션으로 인해 30%가 늘어나 총 6.5%의 중독 추뎀이 붙게 될 것으로 예상되며, 데미지를 예상해보면 전체 데미지의 6.5%, 약 8,800만의 데미지가 나오게 될 것입니다. 결과는 약 3,800만으로 계산보다 매우 낮은 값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분명히 6.5%가 나와야 할 중독 추뎀은 반값에도 못 미치는 전체 데미지의 2.8%만 나타내는 모습입니다. 대체 왜 이런 현상이 발생하게 되는 걸까요? 이 값은 화상 데미지를 제외한 파이어모어 스킬만 비교해보면 답을 얻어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상변 벨트에 붙어있는 상변 추뎀 옵션들은 상변뎀 캐릭들의 상태 변화 데미지에는 붙지 않는 모습입니다. 즉, 중독 벨트의 중독 추뎀은 파이어모어의 화상 데미지는 제외하고 오로지 파이어모어의 일반 스킬 데미지의 6.5%로 들어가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앞서 만들었던 계산식에서 수정을 해야 하는데요. 최종 데미지는 일반 스킬 데미지와 상변 데미지로 나누어주고, 상변 데미지는 상변 데미지 증가 옵션의 영향을 받게 되며, 상변 추뎀 옵션은 일반 스킬 데미지에만 영향을 주게 되며, 상변 추뎀 옵션 역시 상변 데미지 증가 옵션에 영향을 받게 됩니다. 만약 여기서 백 어택이 발생하게 된다면 일반 스킬 데미지에만 백 어택 데미지 증가가 붙게 되겠습니다. 다른 캐릭터들에 비해 상변뎀 캐릭들은 백 어택의 중요도가 떨어진다고 보실 수 있겠네요.
아주 복잡한 수식이 되었죠? 놀랍게도 이건 던파 데미지 공식의 일부분인 상태변화 데미지 부분에 불과합니다. 저희 게임실험연구소에서는 이 모든 계산식을 최대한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만 시즌이 더해가고 새로운 컨텐츠가 생겨나면서 데미지 공식은 계속해서 어려워지고 복잡해지기에 착오가 생기곤 하네요. 그럼 이전 영상과 같은 방식으로 계산한 새로운 데미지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변 추뎀의 옵션이 전체 데미지가 아닌 일부 데미지에만 적용됨에 따라 가면 보조 장비의 데미지 증가율이 떨어지고 지벤 보조 장비의 데미지 증가율이 올라온 모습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만 보시면 아쉬우실 것 같아 스핏파이어의 7tier 무기를 포함한 46가지의 경우의 수를 표로 옮겨와 보았습니다. 비교군은 구원 2기보건과 맹공벨트, 황홀경색, 경전 착용을 기준으로 하였습니다. 표에 나와 있지 않은 경우의 수들은 스핏파이어 캐릭터에 한해 상세 스펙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기대 데미지 값 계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스핏파이어의 상변뎀 계산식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1년 전 업데이트되었던 출혈뎀을 가진 인첸트리스를 시작으로 감전뎀을 가진 랩마스터, 화상뎀과 감전뎀을 가진 스핏파이어 리메이크, 그리고 신규 에픽 벨트 부위의 상변추뎀, 룸각인의 높은 상변뎀질까지 이러한 계산식과 상변 메타는 이미 과거부터 차곡차곡 준비되어 온 것으로 생각됩니다. 상변뎀에 대해 직접 계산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게임실험연구소 계산기를 이용해보시기 바랍니다. 모든 기능을 이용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게임실험연구소의 연구원으로 가입해보세요. 전임연구원 이상으로 가입하신 뒤 회원 전용 커뮤니티 게시글에 구글 아이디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모든 기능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연구원 버전 계산기는 밸런스 패치, 장비 리뉴얼, 신규 장비 도입 등의 업데이트가 이루어질 때마다 빠르게 계산기 업데이트를 진행할 예정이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계산기 무료 버전과 연구원 버전 모두 재배포 및 무단 수정을 엄격하게 금지하고 있습니다. 게임실험연구소 계산기는 오직 이곳 게임실험연구소 채널을 통해서만 공유받으실 수 있으니 이 점 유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계산기 관련 문의를 비롯 영상 제보, 버그 제보, 궁금한 점 등은 댓글이나 오픈 채팅으로 메시지 남겨주세요. 구독자분들과 함께 피드백하고 소통하는 게임실험연구소가 되겠습니다. 다음번엔 또 다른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